이거를 만약에 제대로 안 하시잖아요. 근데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어. 근데 문제가 발생을 했어. 그러면은 이제 똥줄 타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안녕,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회의록 작성하는 팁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제가 여기 준비한 <laughs> 회의록 예시를 함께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이 회의록의 경우에는 특정 부서에서 진행하는 주간회의를 작성한 회의록이에요. 주간회의 같은 경우에는 우리 부서에서 진행되는 업무 진행 사항에 대해서 팀원들과 공유를 하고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참여하는 모든 회의 중에서 가장 부담이 되지만 또 가장 부담이 없는 회의 시간이 되기도 하거든요. 주간회의에 참여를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팀원 간의 친분도 도모할 수 있는 시간이 되니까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회의록 작성하는 팁에 대해서 바로 들어가 볼 텐데, 여기 보시면은 제가 회의 일자랑 참석 대상에 대해서도 여기 이렇게 기재를 해놨잖아요. 이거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중요하다고 하기도 애매하지만 그렇다고 안 중요하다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왜 적냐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이 회의록을 보면서 업무 진행 사항을 체크를 할 거거든요. 근데 이게 언제 했던 회의에서 나왔던 업무에 대한 사항인지, 그리고 여기에 그때 누가 참석했었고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을 하면서 진행 사항 체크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또 참석자 부분을 기재하는 게 또 생각보다 중요한 거는 이 회의에 반드시 참여를 해야 하는 인원도 있고, 이 회의에 반드시 참여를 해야 하는 건 아닌데 이 회의의 결과로 관련 업무를 같이 진행을 해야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나면은 참석하지 못했던 분들, 이 회의의 결과로 관련된 업무들을 함께 진행을 하셔야 하는 분들한테 회의록을 공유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회의록에서 회의 일자와 참석자를 기재를 하는 게 어, 생각보다 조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회의록을 작성할 때 뭘 적어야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어요. 내가 이 회의의 서기인 경우, 아니면 난 서기는 아닌데 내 업무 진행 사항을 체크하고 싶어서 내가 개인적으로 적는 경우, 이 두 가지인데, 사실 회의록이라고 하면은 좀 거창하게 받아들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거창한 건 아니에요. 내가 참석한 회의에서 어떤 이야기가 오고 갔었는지, 그래서 그 이야기 한 걸 가지고 앞으로 업무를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에 대해서 정리를 하는 게 회의록이거든요. 처음에는 뭘 적어야 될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자꾸 참여해서 적다 보면은 아, 어떤 걸 적어야 되는지 바로 뜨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내가 필요해서 이 회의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시는 경우라면은 일단은 나와 관련이 있는 것들 위주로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 지금 이 회의록에 써 있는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전사 부서별 예산 편성 내역이라고 했을 때 그냥 그거 확인하기 이렇게만 <laughs> 적어놓으면은 어, 회의에서 이 얘기를 하긴 했었는데 언제까지 하기로 했지? 또 담당자가 누구 있었지? 일을 세부사항으로 어떤 거 진행하기로 했지? 이런 거 까먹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나와 관련된 것들 위주로 적을 때도 나를 포함한 담당자가 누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 업무들은 세부사항으로 이메일은 누가 보내기로 했는지, 언제까지 보내기로 했는지, 전사의 공지는 어떻게 하기로 했는지, 누가 할 건지, 언제까지 하는지 이거를 반드시 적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회의록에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는 업무 마감 기간, 업무의 세부사항, 업무의 담당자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서기라고 하신다고 하면은 나와 <laughs> 관련이 없는 것들도 다 기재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예시로 띄운 회의록을 보시면은 다 적어져 있죠. 그 참석자 전원의 그 업무 내용이 논의된 것들이 다 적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하시는 게 서기의 몫이고, 그 다음에 회의가 종료된 후에도 이거를 공유를 누구한테 해야 되는지까지도 하는 게 회, 그 회의의 서기가 해야 되는 업무랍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회의록 작성은 이렇게 몇 번 반복하다 보면은 정리하는 습관이 저절로 생기고 중요한 게 뭐, 뭐고 어떤 것들이 회의록에 들어가야 하는지 금방 감을 잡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앞서 말한 것처럼 논의되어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는 담당자와 업무 기한을 꼭 기재하는 거. 두 가지를 기재를 해두시면 향후에 업무 진행 사항을 체크를 할 때 업무 혼선도 최소화시킬 수 있고 그 업무 공백도 최소화시키고 업무 누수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꼭 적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많은 분들이 좀 이거는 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최근에 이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좀 배우게 됐거든요. 거래처와 회의를 하는 경우인데 이게 거래처와 회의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비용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거래처라는 것 자체가 우리 회사가 거래처에 돈을 주고 일을 시키던가 아니면 우리 회사가 거래처에서 돈을 받고 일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거래처 간의 회의를 할 때 회의록을 작성을 한 후에 공유를 하지 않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생길 수 있냐면 서로 어, 그런 얘기 한 적 없는데? 이러면서 약간 발뺌하고 <laughs> 그거는 여기 A사에서 해주시기로 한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회의록을 서로 공유하자고 하는 거. 그래서 크로스 확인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거래처랑 하는 회의에서 우리 회사의 서기야. 그러면은 나는 회의록을 열심히 적겠죠. 이게 사람이 각자 회사도 마찬가지고 각자 처한 입장이 있다 보니까 자기가 처한 입장에 따라서 이게 말을 또 다르게 적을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려면은 내가 회의록을 열심히 적었어. 그러면 우리 팀장님이나 내 사수한테 이걸 컨펌을 받는 거예요. 회의록 작성이 된 게 맞는지. 그래서 사수나 팀장님이 오케이를 하시면 거래처랑 회의록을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크로스 체크를 하고 다시 한번 이메일을 통해서, 이메일도 한번 서류화를 하는 거죠. 이메일을 통해서 이러 이런 거 서로 확인을 했으니까 언제까지 우리가 논의한 대로 진행하자, 이렇게 딱 놔야지 일이 깔끔하게 마무리가 돼요. 이거를 만약에 제대로 안 하시잖아요. 근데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어. 근데 문제가 발생을 했어. 그러면은 이제 똥줄 타기 시작하는 거지. <laughs> 계약서 뒤져보고 막 그동안 회의했던 거 회의록 막 열어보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처랑 회의하실 때 이거 잘 기억을 해놓으셨다가 꼭 확인하세요. 그래서 만약에 내 사수나 팀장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못 하셨다라고 하시면 바로 당신은 유능한 인재 되는 기회 생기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회사에도 사람이 사는 곳이기 때문에 모르는 게 있으면은 찬찬히 물어보시잖아요. 그러면은 다 알려주시고요. 몰라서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막 화를 내시거나 막 좀 짜증을 내거나 이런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근데 부정적인 반응 보이신다, 그래서 물어보기가 좀 어렵다 하시면은 여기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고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거는 꼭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안녕.